한지원 아나운서의 현장 취재입니다.
원불교 상담연구회가 10주년을 맞아 원불교 상담학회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원불교 상담연구회 10년의 성과를 모아 원불교 상담학회를 출범시킨 학술대회 현장을 소개합니다.
원불교 상담연구회는 원광디지털대학교 서울캠퍼스에서 원불교 사상연구원과 공동으로 정신개벽의 상담적 접근과 전망을 논하는 학술대회를 개최하고 원불교 상담학회의 출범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중앙총부 양재우 교화훈련부장, 원광디지털대학교 남궁문 총장을 비롯한 재가 출가교도 100여 명이 참석했으며 본 행사에 앞서 잠실 마음중창단의 성가 축하 공연이 있었습니다. 특히 원불교 상담연구회 임진훈 회장은 원불교 교법에 바탕을 둔 상담활동으로 개인과 사회를 치유하기 위해 원불교 상담연구회가 10주년을 맞아 상담학회로 다시 시작하게 됐다고 원불교 상담학회 발족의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원불교 교법에 바탕한 상담을 정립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한 지가 벌써 10년이 돼서 그 10년을 축하하고 기념하고 또 이 지금까지의 발판을 삼아서 이런 어떤 시도와 그동안의 노력과 활동들을 발판을 삼아서 원불교 상담학회로 이번에 출범을 하기로 했거든요.
학술대회 일부에는 둥근마음 상담연구소 정조련 소장의 소태산 사상 정신개벽의 상담적 활용에 대한 주제 발표와 동방문화대학원대학교 인경스님의 불교 명상과 심리치료에 대한 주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어진 2부 학술대회는 원불교대학원대학교 이경열 교수와 한국불교상담학회 백경임 회장의 논문 발표에 이어 종합토론이 진행됐습니다.
대종사님과 정산종 목사님께서 구체적인 방법론으로 마음 공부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음 공부에 주목을 하고 마음 공부에 대한 주요 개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원광디지털대학교 김영애 교수와 원불교 상담연구회 임진은 회장이 논문 발표를 한 후 역시 종합토론을 진행했습니다. 학술대회는 원불교 상담자 대회 및 원불교 상담학회 출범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원불교 상담연구회 산하기관으로서 실질적 상담 임상 연구를 담당한 둥근마음 상담연구소의 정조련 소장은 10년의 세월 동안 원불교 상담연구회를 찾아준 내담자들과의 인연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으며 그들과 함께해온 세월을 실감한다고 말했습니다.
맨 처음 일을 시작할 때 10년 전에 시작했던 멤버들이 대부분이 여기 앉아있기도 하지만 우리들의 작은 힘이 10년을 이어오다 보니까 큰 점을 찍는 오늘이 되어서.
이번 학술대회를 통해 발족한 원불교 상담학회는 원불교 상담자 자격과정을 운영해 교법에 바탕한 전문 상담가들을 배출하겠다는 계획을 밝히고 원불교 상담학회의 주요 사업을 소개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10년의 경험을 충실히 쌓아온 원불교 상담연구회가 원불교 교법에 바탕을 둔 상담이론을 전파하기 위해 원불교 상담학회로 다시 태어나는 자리였습니다. 앞으로 원불교 상담학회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해주며 교화의 새로운 활로로 거듭나게 되길 기대합니다. 매거진원 한지환입니다.